셋째 날 아침입니다. 여기 에어비앤비는 문을 안 잠그고 잤네. 아침에 이렇게 밥을 배달해줘요. 오늘은 메뉴가 뭘까요? 어제는 팟타이였는데. 아, jackfruit이네.
오, 과일이다. 어?
튀김? 고기 같지 않아?
어.
아, 오이랑 단호박. 이거 sticky rice인가 보다.
와.
그러면 우리는 라면도 같이 먹을 거죠.
그리고 신라면. <laughs>
오늘은 토요일이라서 찡짜이 마켓을 가려고 합니다. 치앙마이에 마켓이 되게 많은데 지금 가는 이 찡짜이 마켓이 제가 제일 기대하고 있는 마켓입니다. 가서 어떨지 모르겠지만
Can I stop around here?
벌써 도착했나 보다.
Yeah, a little bit.
도착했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해가지고 아침 일찍부터 왔습니다. 여기가 찾아보니까 마켓 중에 제일 괜찮은 마켓이라 해가지고 비싸긴 한데 퀄이 괜찮다고 하더라고.
그래 보인다.
그치?
음,
차라리 퀄이 괜찮은 거 제대로 된 걸 사는 게 나아.
음.
이거 귀엽다. 안에 한국 신문이 있어. <laughs> 이건 1190. 이런 거 귀엽지 않아? 이게 여기서 많이 사는 거야. 이거 목걸이인가 봐. 이거랑 이거 두 개를 150, 150. 300바트에 샀습니다. 블루누들에 왔습니다. 한국 사람밖에 없는 것 같아. 한국인 맛집. 엄마는 특이하게 드라이 noodle을 시켰고요. 저는 8번 국수. 저는 9번 국수를 먹어보겠습니다.
3월이 진짜 더운가 봐요.
쌀국수 느낌인데 사실 맛이 있긴 한데 우리가 싱가포르에서 이런 걸 많이 먹어서 막 엄청 막 그 정도는 아니지 않아? 근데 확실히 고기가 진짜 야들야들하긴 해요. 총 320이 나왔습니다. 큰 거는 90이었고 엄마가 먹은 작은 거는 50이었어요. 카페 가려고 하다가 카페가 너무 햇빛이어가지고 그냥 콩깨 주스바 한 번 더 먹으려고 왔습니다. 오늘은 그린 스무디로. 오랜 기다림 끝에 그린 스무디가 나왔습니다.
완전 맛있어.
어때요? 이거랑 뭐가 더 맛있어? 이게 더 맛있어?
저는 너무 예상 가능한 맛이고 좀 달아.
치앙마이 진짜 예상한 것보다 진짜 덥긴 하지 않아? 긴팔 괜히 가져왔나 봐. 근데 빠이 가면 새벽에 추울 수 있어. 거기 올라가 있어서.
야시장 간다고 얘기해줘야죠.
오늘 일요일이라 Sunday market이 여기 엄청 크게 열려서 Sunday market을 가려고 합니다. 거기 가서 구경도 하고 아마 저녁을 거기서 이것저것 이렇게 먹고 오려고 합니다.
그거
이 카페게이트가 비둘기가 많은 걸로 유명한데, 아, 나 저기서 사갈래.
와, 비둘기가
아, 그래서 축제여가지고
와, 활기차다.
코코넛 케이크를 먹어보겠습니다. 식감이 살아있어.
Two chicken, two barbecue.
야시장에서 국수랑 옥수수 솜땀 되게 먹고 싶었는데 꼬치 몇 개 샀습니다.
생각보다 쉬는 게 많이 없어. <laughs> 땡기는 게 많이 없어요, 생각보다.
뭘까?
모르겠어.
와, 여기는 다들 이렇게 발 마사지를 받고 있는, 누구한테, 아, 이분한테 하는 건가 보다. Two here, two here. 둘 여기 앉고 둘 여기 앉으래. 간지러워?
방금 어떤 옆에 계신 한국인 분들이 공주님 같다 하고 갔어요. 혹시나 이 유튜브를 보신다면 어느 나라인지 모르겠지만 공주관상이라 그랬어.
공주관상이라고 했지, 공주관상. 여기는 다른 난 솔직히 안 시원하고 그래도 종아리는 시원해.
아, 근데 그냥 종아리는 그냥 종아리는 시원할 수밖에 없는데 아니야, 약하니까.
그냥 뭐 싼 맛에 하는 그런 거지. 그런가? 아니,
근데 여기 어차피 시장 안에 있는 데라 엄청 전문 그게 아니라서 그냥 구경하다 잠깐 쉬어가는 그런 거지 뭐.
엄청난 그걸 바라면 안 되긴 하지.
여기 러이크라통 날이어가지고 와로로 시장 옆에 있는 핑강 근처로 왔습니다.
참고로 러이크라통은? <laughs>
러이크라통은 태국 달력에서
우와!
우와, 나름 고퀄이야.
<laughs>
러이크라통은 타이 달력 12번째 보름에, 그래서 오늘 보름달이 되게 크거든요.
진짜 커요.
보름에 물의 신한테 행복을 기원하는 전통적인 민속 행사라고 합니다. 정말 저녁 밥은 정신이 없네요. 저기 또 산다. 하는 것 같지 않아? 지금 정부 현장을 급습했습니다.
축제를 아름답게 만드는 사람들의 노고, 저분들의 고생이 있기 때문에, 맞지?
그러니까 앉아있는데 꺼지지 않는 촛불들이 있어서 보아하니 여기서 줄지어서 내리고 있었습니다. 이제 치앙마이 마지막 날이고 내일 빠이로 갑니다. 지금 너무 씻고 나와서 선글라스를 꼈어요. 상태가 어떨지 몰라가지고. 치앙마이 올드타운의 전반적인 느낌은 작아서 그냥 걸어다니기도 좋고 옛날 도시 같은 올드타운이다 보니 재밌었고요. 우선 숙소는 진짜 만족스럽고 넷이 지내기 되게 좋았고 아침마다 조식을 줘서 진짜 짱이었어요. 음식점들은 솔직히 blue noodle이랑 잇츠굿 키친 한국 사람들 사이에서 너무 <laughs> 유명해가지고 기다리면서 먹었는데 실망스러웠던 것 같고, 오히려 첫날 갔던 미스터 까이 레스토랑이랑 키친 거기가 훨씬 맛있었어요. 야시장은 동남아 야시장 다 비슷비슷? 근데 규모가 진짜 크긴 했어요. 사람 되게 많았고 오늘 또 축제하는 날이라 그런지 사람들이 더 많더라고요. 제가 이제 쇼핑했던 거를 좀 공유하자면 어제 그 라탄 거리에 있는 라탄 마켓에서 이 라탄 모자를 샀고요. 깎아줬나? 안 깎아줬나? <laughs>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아마 가격을 물어보면 130바트라고 할 겁니다. 오늘 찡짜이 마켓 가서 코스터를 진짜 좋아해가지고 이 코스터 두 개를 샀어요. 세트로 놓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서 뒤에도 이렇게 색깔도 너무 마음에 들고 하나에 150바트여가지고 두 개에 300바트에 샀고요. 입구에 들어가자마자 왼쪽으로 가서 한 세 번째인가 네 번째 가게가 아마 이런 거 파는 데가 있어요. 거기서 구매를 했습니다. 돌아다니다 보면 짐이라고 써있는 옷가게가 있어요. 거기 옷들이 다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바지, 흰색 바지가 원래 사고 싶었어가지고 생각보다 핏이 괜찮아서 입어보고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원래 890인데 현금으로 하면 할인을 해줘서 800바트에 샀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야시장 가서 갑자기 친환경 수세미를 샀습니다. 이거는 150바트에 샀고요. 그러면 이제 저는 짐 정리를 하고 내일 아침 일찍 빠이에 가기 때문에 내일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치앙마이 올드타운 끝!